선거운동을 하는 거니까 민원이 들어오면 미안하다, 죄송하다, 알았다, 볼륨 좀 낮추겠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우리는 성의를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여기에 화풀이 하려고 온 거 아닙니다. 자, 우리는 표를 모으려고 왔습니다. 자, 표를 모으려면 방송사에서 우리를 도와주면 전국에 선량하고 정의롭고 애국심 강한 국민들이 우리 허경영 후보를 알아보고 찍을 가능성이 많겠죠. 맞습니까? 자, 그 상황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우리가 잘 알죠. 국회의원 300명입니다. 그렇죠? 그 국회의원 300명을 뒤에서 받침하고 있는 거대 정당들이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 국회의원들이, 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제 얘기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20일간의 선거운동 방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는 방송의 불공정한 보도 때문에 똑같은 기탁금 내고 모든 비용을 들여서 대통령 후보에 나간 허경영 후보를 방송에서 철저하게 외면하고 이상한 프레임을 덮어씌우고 국민에게 허경영 후보의 진실을 알리지 못하도록 하는 누군가의 어떤 조직의 획책 때문에 오늘날 당연히 20% 정도의 지지율은 나와야 될 허경영 후보가 깜깜이 깜깜이 지지율로 작년 12월부터 그렇게 된 거 다 아시죠?
네.
맞습니까?
맞습니다.
자, 이것은 모든 이 획책은 대한민국의 기득권을 차지하고 있는 국회의원 300명으로부터 파생되는 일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자, 여기 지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국민들 계시죠?
네.
사랑하는 서울 시민들 계십니다.